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뼈는 썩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무릎이 시큰거린다고요? 손가락 마디가 뻣뻣하다고요? 아침에 일어날 때 온몸이 쑤신다고요? 그것은 시작일 뿐입니다. 당신이 지금 느끼는 그 통증은 뼈를 갉아먹는 염증이 이미 온몸에 퍼졌다는 최후의 경고입니다. 더 무서운 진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관절 염증을 방치하면 일 년 안에 심장마비 위험이 세 배 증가합니다. 뇌졸중 확률은 다섯 배나 뛰어오릅니다. 당신의 무릎 통증이 당신의 생명을 서서히 조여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이 당신의 운명을 바꿀 것입니다. 저는 육십오 년간 오직 관절과 혈관만 연구해온 구십삼 세 현역 의사입니다. 수만 명의 환자를 진료하며 깨달은 충격적인 진실이 있습니다. 비싼 약, 고가의 영양제 전부 소용없습니다. 제약회사들이 절대 말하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당신이 완치되면 그들은 돈을 벌 수 없으니까요. 저는 육십 년 동안 비밀리에 사용해온 자연의 치료법이 있습니다. 죽어가던 환자들을 다시 일으켜 세운 지리산 깊은 골짜기에서만 자라는 검은색 나물, 바로 곰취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곰취에 금지된 비밀 조합 세 가지를 완전히 공개합니다. 단언컨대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면 당신은 평생 후회할 것입니다. 지금 당장 메모 준비하시고 단 한 글자도 놓치지 마십시오. 오십 대였던 저는 과로로 무릎이 망가져 걷지도 못했습니다. 의사인 제가 모든 치료법을 동원했지만 소용없었습니다. 수술대에 오르기 직전 지리산 약초꾼 할아버지가 제게 까만 나물 한 보따리를 건네셨습니다. 처음엔 미신이라고 비웃었습니다. 하지만 삼 개월 후 저는 통증 없이 산을 오르고 있었습니다. 그날 제 사십 년 의학 인생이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그 후 육십 년간 수천 명의 환자에게 임상으로 증명했습니다. 구십삼 세인 지금도 저는 매일 아침 오 킬로미터를 걷습니다. 무릎 통증 제로입니다. 이것이 제 몸으로 직접 증명한 곰취의 기적입니다. 제약회사들이 숨기는 진실을 폭로하겠습니다. 시중의 관절약들은 염증을 잠시 달랠 뿐 절대 뿌리를 뽑지 못합니다. 왜냐고요? 당신이 계속 아파야 그들이 계속 돈을 벌 수 있으니까요. 곰취 속에는 염증 유발 세포를 구십팔 퍼센트 이상 억제하는 퀘르세틴이 폭탄처럼 들어 있습니다.
시금치의 사십 배, 케일의 삼십 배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곰취의 특수 성분이 굳어버린 혈관을 깨끗이 청소합니다. 염증이 발생할 수 없는 청정 신체로 만들어버립니다. 수십만 원짜리 영양제보다 몇천 원짜리 곰취가 압도적으로 강력합니다. 과학은 이미 곰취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첫 번째 비법, 곰취 황금환입니다. 곰취를 그냥 쌈으로 드신다고요? 약효의 구십 퍼센트를 버리는 행동입니다. 곰취의 치유력을 다섯 배 폭발시키는 비밀 조합을 공개합니다. 준비물은 단 두 가지입니다. 말린 곰취 가루와 강황 가루. 비율이 생명입니다. 정확히 들으십시오. 곰취 가루 세 스푼, 강황 가루 한 스푼, 여기에 꿀 두 스푼을 섞습니다. 이 황금 비율이 핵심입니다. 강황의 커큐민과 곰취의 퀘르세틴이 만나면 염증 소멸 핵폭탄이 터집니다. 반죽이 되면 검지손가락 한마디 크기로 환을 빚으십시오. 하루 세 번, 식후 삼십 분에 각각 두 알씩 드십시오. 아침 두 알, 점심 두 알, 저녁 두 알, 총 여섯 알입니다. 반드시 미지근한 물과 함께 천천히 삼키십시오. 찬물은 절대 금물입니다. 약효가 절반으로 떨어집니다. 칠십팔 세 김순자 할머니를 기억하십시오. 퇴행성 관절염 사기, 의사들은 당장 인공관절 수술을 하라고 했습니다. 수술비 천오백만 원, 그것도 십 년 후엔 재수술 필요. 할머니는 황금환을 선택했습니다. 첫 달 통증이 오십 퍼센트 감소. 이 개월 후 지팡이 없이 걷기 시작. 사 개월 후 손주들과 함께 등산. 육 개월 후 병원 재검사 결과 염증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의사들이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할머니는 지금 매일 아침 시장에 다니십니다. 천오백만 원 수술 대신 월 삼만 원으로 기적을 만들었습니다. 이것이 곰취 황금환의 실제 임상 결과입니다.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비법, 곰취-마늘 해독차입니다. 관절이 아픈 이유를 아십니까? 당신의 혈액이 이미 독소로 끈적끈적해져 있기 때문입니다.
염증은 혈관을 타고 온몸을 돌아다닙니다. 혈관을 청소하지 않으면 어떤 치료도 소용없습니다. 재료는 딱 세 가지입니다. 생곰취 잎 열 장, 마늘 다섯 쪽, 물 일 리터. 순서가 매우 중요합니다. 정확히 따라 하십시오. 먼저 물 일 리터를 팔팔 끓입니다. 물이 끓으면 불을 약불로 줄이고 마늘 다섯 쪽을 통째로 넣습니다. 절대 마늘을 썰지 마십시오. 통째로 넣어야 알리신이 살아남습니다. 약불로 십 분간 끓입니다. 십 분 후 곰취 잎 열 장을 넣고 정확히 삼 분만 더 끓입니다. 삼 분 이상 끓이면 퀘르세틴이 파괴됩니다. 불을 끄고 십 분간 우려냅니다. 하루 세 번 식전 삼십 분에 따뜻하게 한 컵씩 드십시오. 반드시 식전입니다. 식후에 마시면 효과가 절반입니다. 육십구 세 전직 교사 박영호 선생을 소개합니다. 관절염과 고혈압을 동시에 앓고 있었습니다. 매달 약값으로 삼십만 원, 통증으로 밤마다 잠 못 이루는 나날. 해독차를 마시기 시작한 지 이 주 만에 무릎 통증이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일 개월 후 혈압이 정상 범위로 내려왔습니다. 이 개월 후 고혈압약 복용량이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삼 개월 후 의사가 약을 끊어도 된다고 했습니다. 한 가지 자연 재료로 두 가지 죽음의 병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박 선생은 지금 매일 아침 여섯 시에 공원에서 운동하십니다. 약값 월 삼십만 원에서 차 재료비 월 이만 원으로 줄었습니다. 이것이 제가 육십 년간 지켜온 생명의 경제학입니다. 당신의 돈을 지키고 동시에 생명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세 번째 비법, 곰취 긴급 습포입니다. 지금 당장 무릎이 너무 아파서 잠도 못 잔다고요? 통증이 벼락처럼 덮쳐서 움직일 수조차 없다고요? 삼십 분 안에 통증을 멈출 수 있는 응급 처방을 알려드립니다. 재료는 단 세 가지입니다. 생곰취 잎 다섯 장, 밀가루 세 스푼, 물 약간. 곰취 잎을 깨끗이 씻어 물기를 제거합니다. 잎을 잘게 찢어서 절구에 넣고 곱게 빻습니다. 믹서기를 사용해도 됩니다. 빻은 곰취에 밀가루 세 스푼을 넣고 섞습니다. 물을 조금씩 넣으며 된장 정도의 농도로 만듭니다.
너무 묽으면 흘러내리고 너무 대면 피부에 밀착이 안 됩니다. 깨끗한 거즈에 일 센티미터 두께로 펴 바릅니다. 통증 부위에 정확히 붙입니다. 비닐랩으로 감싸서 고정합니다. 정확히 삼십 분만 붙입니다. 절대 한 시간 이상 붙이지 마십시오. 피부 자극이 올 수 있습니다. 처음 사용할 때는 반드시 팔 안쪽에 십 분간 테스트해 보십시오. 빨갛게 부어오르면 사용을 중단하십시오. 팔십이 세 이명순 할머니는 사십 년간 요통으로 고생하셨습니다. 허리가 아파서 오 분도 서 있을 수 없었습니다. 곰취 습포를 허리에 붙인 지 삼십 분 만에 통증이 사라졌습니다. 믿을 수 없어서 매일 아침 저녁으로 이 주간 반복했습니다. 사십 년 된 요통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어깨 통증에도 똑같이 효과를 봤습니다. 지금은 손주 돌보는 것이 전혀 힘들지 않다고 합니다. 관절의 염증은 한 곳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온몸을 돌아다니며 당신을 괴롭힙니다. 무릎이 아프면 어깨도 허리도 손목도 결국 아파옵니다. 곰취 습포는 어디든 사용할 수 있는 만능 응급 처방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비법을 실천하기 전에 생명을 건 경고를 드립니다. 곰취는 독초인 박새와 매우 흡사하게 생겼습니다. 잘못 드시면 사망할 수도 있습니다. 구별법을 정확히 알려드립니다. 곰취는 잎 뒷면에 흰 솜털이 빽빽이 나 있습니다. 박새는 솜털이 거의 없고 매끈합니다. 곰취는 줄기를 꺾으면 특유의 향긋한 냄새가 납니다. 박새는 고약한 냄새가 납니다. 곰취는 잎맥이 선명하게 튀어나와 있습니다. 박새는 잎맥이 평평합니다. 절대 산에서 함부로 채취하지 마십시오. 반드시 검증된 약초상이나 농가에서 구입하십시오. 조회수를 위해 이 영상을 만든 것이 아닙니다. 단 한 분이라도 잘못된 정보로 고통받지 않기를 바라는 제 마지막 진심입니다. 당신은 오늘 인생의 전환점에 섰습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앞으로 삼십 년을 바꿀 것입니다. 곰취 황금환으로 염증의 뿌리를 뽑으십시오. 곰취-마늘 해독차로 독소로 막힌 혈관을 청소하십시오. 곰취 긴급 습포로 급한 통증을 즉시 멈추십시오. 이 세 가지를 당신의 새로운 생활 습관으로 만드십시오. 저는 육십오 년간의 제 임상 경험과 의학적 권위를 걸고 약속합니다.
삼 개월 후 당신은 이십 년 전의 몸으로 돌아가 있을 것입니다. 무릎 통증 없이 계단을 오르고 손주를 안고 여행을 떠날 수 있습니다. 구십삼 세인 제가 매일 오 킬로미터를 걷는 것처럼 말입니다. 당신의 건강한 백 세, 제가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오늘 배운 세 가지 방법, 당장 오늘부터 시작하십시오. 내일이 아닙니다. 지금입니다. 당신의 생명이 달려 있습니다.